네, 안녕하세요. 저는 누기팬입니다. 자, 오늘은 라이벌 1대1, 2대2, 3대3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1대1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없으면 1대1 돌릴 겁니다. 한 명 있네요. 네, 알겠습니다. 자, 스플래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스플래시. 잠깐만요. 조절 좀 할게요. 잠시만요. 예, 옆으로 좀 할게요. 보이시죠? 옆으로 할게요. 왜냐면 방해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상대편은 저격이네요. 오케이, 한 판은 승리. 잠깐만요, 좀 올릴게요. 됐다. 오케이. 오케이. 오. 지금은 3대 0으로 이기고 있습니다. 감히 RPG를 왜 해? 아! Oh my God. 한 판은 어차피 매너를 해드리겠습니다. 한 판은 매너. 그렇지, 이러고 피 채워. 왜냐면 100데미지 들어가기 모르니까 100데미지. 성광탄에 맞았다. 안 맞았다. 이야. 오케이! 매치 포인트 4대1로 제가 이기고 있습니다.
이거 이겼다. 오케이! 5대1로 제가 이겼습니다. 네, 이번엔 2대2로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1대1은 제가 이긴 상태고요. 지금 2대2로 지금 돌리고 있습니다. 증명해본 거예요. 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왜 결투가 취소됐죠? 한 명 골드, 한 명 골드네요. 승률이 골드 1에다가 우와, 왠지 질 수도 있겠다, 여러분. 만약에 이길 것 같으면 구독하고 좋아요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왠지 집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왜? 이 사람 골드 3에다가 뭐야, 승률이 54.7 하고 그 다음에 저격수총 픽셀이 있네요. 아, 그것도 왜 안 되는 거야. 빨리 2대2가 되라. 잠시만요. 오, 됐습니다. 교차로. 오케이, 교차로가 됩니다. 자, 제가 어디 좀 갔다 오느라 좀 늦었습니다. 한번 미니건으로 해본 다음에, 좀 옆으로 좀 옮길게요.
오케이, 한 명 컷! 우리 팀 있네! 어디 갔지? 저기 있다. 아, 방패를. 오케이! 네, 지금 이거 하고 있습니다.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뭐야? 잠시만요. 네, 다시 왔습니다. 둘이 오토이기 때문에, 저희가 빡셀 수도 있습니다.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제발! 아! 어? 이거 읽을 수도 있고 못 읽을 수도 있는데. 어우. 아. 이번 화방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 제발. 아, 왠지 2대2는 왠지 질 것 같기도 합니다.
오토도 너무 빡세다. 왠지 질 것 같기도 합니다. 아, 저격. 멀리에서 저격하는 거 겁나. 왠지 이거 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 졌네요. 이번 3대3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연승이 깨졌습니다. 근데 뭐 어차피 1연승밖에 안 돼가지고 뭐. 잠깐만요. 여기 잠깐만 멈춰 있을게요. 아, 지금 두 명이 들어왔고, 아, 결투 시도 됐네요. 71? 됐습니다. 와. 제발! 아, 지금 딱 두 명만 들어오면 되는데. 오, 됐다! 네, 여기서 대형 교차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형 교차로. 아, 전장이네요. 여기 옆으로 좀 당길게요.
삼탄총하고 일단 오케이. 오케이. 이거 좀 올릴게요. 됐다. 오케이, 한 명 컷. 2대2는, 1대1하고, 1대1은 제가 이겼는데, 2대2는, 2대2는 지고, 3대3은, 과연, 누가 이길지 궁금합니다. 와, 이겼다! 후! 야붕! 우리 팀이 잘하긴 하네요. 여러분들, 구독이 25명하고 30명 되면 스케 이벤트 뿌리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구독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을 해야지, 스케 이벤트 할 수 있습니다. 진짜 찐으로 스케 이벤트 합니다. 오케이, 저격으로. 오케이. 자, 우리 팀은 돌격송하고 저격소총입니다. 화이팅! 지금 3대 0입니다. 오케이. 제발 여기서 이기면 좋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4대 0입니다. 아, 4대 0은 너무, 상대편이, 너무, 기분이 나쁠 수 있기 때문에, 예, 저는 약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상대편도, 잠깐만. 아, 한 판은 어차피 져들었습니다. 왜냐면 저쪽에서도 기분 나쁠 수 있기 때문에. 한 판하고, 방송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네, 오늘은 방송은 여기까지 종료하도록 하고요. 네, 여러분. 만약에 그 구독자가 25명 아니면 30명이 되면 라이벌이 있는 스킨 케이스, 줄여서 스케죠. 스케 이벤트를 해보자 합니다. 여러분들 관심 많이 해주시고요. 유튜브에 누기팬 쳐서 들어가 보면 제가 몇 가지 올린 게시물이 있습니다. 그 게시물에 다 좋아요하고 구독 다 한 번씩 해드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